아, 저는 피더블유에스 대외협력이사 아, 김남훈이고요. 오늘 시오 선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자, 좀 많이 피곤해 보이십니다. 경기 뛰고 하니까 좀 많이 피곤하겠죠?
네, 다크서클이 벌써 이렇게 있고 어, 일정이 타이트해서 사실 경기가 끝나자마자 공항으로 달려왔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그렇죠. 예.
예, 몸에 데미지도 어느 정도 쌓여 있고 어, 식스맨 태그팀을 했는데 아무래도 태그팀이어도 상대 선수들의 이런 역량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어, 상당히 부담되는 경기였고 어, 그래서 지금 상당히 피곤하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예. 저희가 지금 후쿠오카 국제공항에 와 있는데 사실 바로 직전까지 경기를 했어요.
맞아.
어제 그 다마나라는 지역에서 경기를 하고 바로 또 숙소로 이동해서 잠깐 쉬고 또 이이츠카라는 곳에 가서 또 시합을 하고 왔는데 어떠셨습니까?
음,
그 삼십 주년 기념대회 참가했던 그 느낌이랄까 뭐 이런 것들.
일단 정말 존경하시는 스승님이기도 하고 그리고 세계에서 어떻게 보면 정말 프로 레슬링은 이런 사람한테 배워야 된다 이렇게 인정받는 타지리 선수님의 삼십 주년 기념대회에 제가 감히 그런 기회를 받았다는 게 삼십 주년 대회라고 해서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희소성이 있는 대회일 텐데 어, 그런 곳에도 저를 이렇게 기용을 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저의 제자 이제 오메르타에게도 어, 본인들의 이런 역량을 증명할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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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사실 이런 큰 대회에서 경기를 할 줄은 생각도 못했고 어, 이제 경기가 끝난 다음에 점점 더 내가 레벨업을 해야겠구나.
네. 아,
이제 레슬링을 한 지 십삼 년이 됐지만 이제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제 시작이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그 타지리 선수의 그 대회 때 오메르타 선수가 또 이번에 일본 데뷔를 했잖아요. 어, 진짜 잘하더라고요.
음.
네?
<laughs> 사실 엄청 긴장했습니다.
아, 어, 아, 긴장한 것 같은데, 아, 또 뭐 긴장할 수밖에 없죠.
<laughs> 예.
근데 어, 진짜 잘하는 맹활약 보여줬었고 그런 자신의 기믹을 잘 살리는 모습에 일본 측에서 굉장히 긍정적 반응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음. 어, 선수들도 오메르타 선수를 처음 봤을 때 어, 굉장히 놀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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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이즈가 어, 다 크구나. 예, 이제 큐슈에도 아소산 선수라던가 예, 코비 나이트로 선수라던가 굉장히 큰 선수들이 많은데도 그런 선수들에 비해서 오히려 덩치나 이제 육중함은 꿀리지가 않더라고요.
음, 음, 네,
예, 코다이 선수랑 비교해도 꿀리지 않는 그런 체력, 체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저도 처음에는 나름 긴장을 했어요.
음, 그렇죠. 음,
제가 가르친 사람이기도 하고 어, 그 사람의 이런 역량에 따라서 저의 이미지도 달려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피더블유에스의 이미지도 달려있는 것이기 때, 때문에 그래서 어떤 모습을 보일까 했는데 다행히 경기 때 굉장히 잘 따라왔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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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기 때 굉장히 잘 따라왔고 따라오는 걸 넘어서 오히려 본인의 파워풀함, 이제 본인의 몬스터스러움을 큐슈의 여러분들, 관객들이나 그리고 선수분들, 관계자분들께 확실히 각인을 시킨 것 같아서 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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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는 오늘 있었던 그 이제 이치카라는 곳에 쇼핑몰에서 했던 프로레슬링 대회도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음,
한 이백 명 정도 오신 것 같더라고요.
삼백오십 명.
삼백오십 명.
예.
<gasps> 와, 삼백오십 명의 관객들이 그곳에서 모여서 이제 경기를 보는데, 아, 이렇게 그 밀착된 지역에서 프로레슬링을 알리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지 않나 싶었는데 어땠습니까?
음.
그런 몰에서 하는 프로레슬링도 이번이 데뷔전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몰에서 하는 프로레슬링도 처음이고, 사실 몰에서 한다고 하면은 지금까지 제가 알던 프로모션이나 이런 쪽을 보면은 사실 그렇게 꽉 차지 않거든요.
네.
뭐 한 많아봤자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냥 좀 보는 정도, 뭐 한 육십 명, 칠십 명.
음. 음.
뭐 이전에 저도 월미도나 이런 데서도 몇 번 하곤 했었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끝까지 모여서 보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 그냥 지나가다가 보는 정도.
음. 네네. 음. 음.
근데 이번에 저도 이제 큰 기대를 안 하고 이제, 왜냐면 그 전날 타지리 선수 삼십 주년 대회 관중수가 구백칠십 명이었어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몰 경기는 뭐 이거는 그냥 가볍게 하는 경기겠지 하고 입장을 하면서 링에 들어서는 순간 관중이 그 몰 주변을 꽉 채웠더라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오히려 반응도 프로레슬링을 처음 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어, 일본에서는 보기 힘든 관중들의 그런 에너지가 많이 느껴졌습니다.
음. 음. 네.
예.
저도 아주 인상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그 시합을 할 때마다 특히 바텐 선수의 어떤 동작이 나올 때마다 어, 바텐 bomba, 바텐 bomba 하면서 막 그 옆에는 그 성인 관객분들이 엄청나게 뜨겁게 열광을 하시더라고요.
음. 예, 예. 음.
그런 게 또 프로레슬링 갖고 있는 에너지가 아닌가 싶었는데, 어, 그런 것들을 우리 피더블유에스에서도 이제 이식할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겠죠.
맞습니다. 음. 확실히 저희가 최근 이 년간 피더블유에스 phase 투라고 해서 많은 발전을 보여왔는데 엔터테인먼트뿐만 아니라 그리고 프로레슬링적인 측면에서도 지금까지 한국 프로레슬링에서도 많은 토론이 있었어요.
네. 네.
과연 한국에 맞는 프로레슬링이란 뭐, 무엇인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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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국식으로 해야 되는가? 일본식으로 해야 되는가?
음, 음.
근데 사실 일본에서도 여러 가지 사이콜로지가 있고 일본에서도 스타일이 정말 다르거든요.
그렇죠. 다르죠.
시대별로도 다르고 뭐 팔십 년대, 칠십 년대 이제 뭐 이노키 선수 시절 때랑 뭐 구십 년대, 뭐 이천 년대 노아 시절, 뭐 현재 신일본 스타일도 다르고 어, 어떤 프로레슬링을 해야 될까에 대한 의문점이 지금도 사라지지 않고 있고 생각을 하는데, 확실히 큐슈에 있다 보면은 아, 우리가 가야 되는 스타일이 이런 스타일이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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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관, 그러니까 프로레슬링을 매니아들이 좋아하는 프로레슬링이 아니라 그리고 관중들 모두가 좋아할 수 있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쉬운 레슬링을 한다?
음, 음. 음.
이것도 아니거든요.
음. 네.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는 게 <clears throat> 매니아들을 위한 프로레슬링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려운 기술들을 빵빵 쓰고 수준 높은 경기를 보여준다.
음. 음. 음.
그리고 우리는 뭐 아이들을 위한, 가족들을 위한, 뭐 프로레슬링 캐주얼 팬들을 위한 프로레슬링을 한다고 해서 그 프로레슬링을 저희가 캐주얼하게 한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음. 음. 음, 음. 아니죠. 예, 맞습니다.
오히려 더 힘들어요.
예, 예.
더 오히려 힘들고
음.
어떻게 해야 정말 싸움 같은 싸움을 보여줄까에 대한 고찰을 더더욱 하게 하는 곳이 큐슈 프로레슬링인 것 같고요.
음. 음.
이번에도 경기를 하러 들어갔을 때 이제 제가 어렸을 때 처음 만났던 제트웨이라는 선수도 제가 타이완에서 처음 만났을 땐 열여덟 살이었어요.
음, 음.
정말 초보였는데 큐슈에 이제 들어간 지 일 년이 어느 정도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제트웨이 선수가 큐슈 프로레슬링의 가르침을 받고 TAJIRI 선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오늘 같은 링에서 적으로 만나서 경기를 하는 걸 봤는데 압도되더라고요.
어. 음. 음. 어.
어떤 선수들을 봐도 제가 압도되는 적이 웬만하면 없는데 그 선수의 에, 뭐라고 할까요?
음.
큐슈 프로레슬링의 저력이 이 선수를 통해서 전파가 딱 발, 발산이 되는 느낌이 들다, 들다 보니까 순간 나보다 나이도 어리고 경력도 짧은데 그 순간 압도되기 때문에 저도 마음을 좀 크게 먹었습니다.
음. 아, 아, 발산이 된다. 어. 네네. 음.
아, 압도되면 안 된다.
아, 그치, 그치. 예.
압도되면 안 된다. 나도 오래 했다.
예, 맞아요.
너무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아, 대단했습니다.
예.
네.
정말 저도 이 박 삼 일 동안 짧은 일정이지만 많은 걸 느꼈다고 생각되고요.
네. 음.
그래서 지금 먼저 한국 팬들에게 한국어로 인사를 하고, 그 다음에 짧게 일본어로 한 삼 분 정도 한번 토크를 해서 나중에 이거를 일본어 한국어 버전 잘라서 또 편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음, 아, 너무 너무 좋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한국 피더블유에스 팬들에게 한번 인사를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아, 항상 프로레슬링 소사이어티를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저를 응원하시거나 저에게 야유를 보내시는 모든 팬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렇게 큐슈 프로레슬링에 갈 수 있는 것도 여러분들의 응원과 관심, 야유든 환호든 그런 관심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까지 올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개인, 어, 저희 프로레슬링 소사이어티는 이 년 전부터 새로 태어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로 태어나면서 정말 새로운 것들을 쌓아나가고 있고 지금 선수들도 신인들이 정말 열심히 오늘도 여러분들께 멋진 프로레슬링을 보여줄 수 있기 위해 매주 훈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모든 어린이들, 어른들, 매니아들, 모든 연령층, 모든 영역의 분들에게 가장 재밌는 프로레슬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말 모든 스태프들, 관계자들, 선수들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까지 응원해 주신 것 정말 감사드리고요. 응원을 해주셨으니까 제발 봐달라 이런 소리는 하지 않겠습니다. 정말 재밌게 컨텐츠를 만들고 정말 재밌는 프로레슬링을 보여드리면서 저희가 보러 오세요라고 안 해도 여러분들이 보러 오고 싶게 만드는 그런 프로레슬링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도 뭐 이번에 직접 경기를 뛰지 않았습니다만은 이런 훌륭한 멋진 대회에 그 피더블유에스 대표 중에 한 명으로서 참여하게 된 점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요. 한국에서도 프로레슬링의 메이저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네.
자, 今からは日本語でですね。
<laughs> 日本語で。
はい、日本のプロレスのファンの皆様、九州プロレスのファンの皆様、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
何よりも田尻選手のさんじゅっしゅうねん大会で、あの塩選手と大村田選手が、まあ、参戦させていただいたのは、まあ、ピーダブリューエスとしてはすごいことですね。
うん。光栄ですね。
光栄ですね。
珍しい機会だから。
はい、光栄のお至りでございます。
はい。
また私も、まあ、スピーチさせていただく機会が賜って、すごくまあ胸がいっぱいでした。
うん。
なあ、なんかどうしようと思ったんですけど、なんとかなんとかできて本当に嬉しいですね。うん。
そうですね。田尻さんとか、えー九州のみんなの、みんなのすべてのすごいな選手たちと、そして外のクレスーパースーパークレイジーさんとか、えー、クルシュジャパン、イチローさんとか、いろんな立派な選手さんたちと一緒に同じのリングに上がって、えー試合をしたのが、私の人生とキャリアにもなんかごてんを取ったその感じが、えーあります。
はい。うん。はい。はいはい。はあ。うん。うん。そうですね。
はい。
で、それで私個人としては、あの、スターバックとか黒潮とか、また黒潮選手のなんか、えー、お父さんとか、 <laughs> もうじゅういちねんぶりに出会って、すごく嬉しかったんです。
うん。うん。
いや、これがプロレスの力ではないかと思うんですけど、やっぱりそういう面で、なんか、やっぱり体を持って伝えるスポーツジャンルなので、なんか国籍とか民族とか言葉を超えた何かあるんじゃないかと。いや、それがプロレスの魅力で、魅力であり、プロレスの難しさじゃないかなと思うんですが、いや、ちゃんとな田尻選手のさんじゅっしゅうねん記念大会で、まあ、自分の目で、あ、こういうのがプロレスだというのをもう一回実感させていただいた、そういうあの大イベントでした。
うん。うん。そうですね。
はい。
そうです。だから九州プロレスというのが、いうブランドは、 <clears throat> いつもなんか、えー地域で、それでそしてみんなのプロレスをしている。そしてなんか健康なプロレスをしましょう。そんな感じなら、みんな考えるのが何かシンプルなのか、何か幼いプロレスじゃないかと思うかもしれませんですけど、九州プロレスを直接経験するのは、こんな考えが出ます。プロレ九州プロレスは実はみんなのプロレスをしているんですけど、本当に難しいプロレスをしている。本当にスタイリッシュ、すごいなレベル、高いレベルのプロレスをしていると思っています。
うん、そうですね。
うん。はい。
私もそう実感させていただいたし、なんかもうい、もうちょっとね、まあ、もっと、まあ、九州プロレスとあの韓国のピーダブリューエス側がなんか両方頑張って、もっと大きい、なんかなんというかな、もっと大きい夢というかビジネスというか、まあ、夢とビジネスを両方頑張れるようになればどうかなと思うんですけどね。
うん。
まあ、まあ今からも、まあ、私もそうなんですけど、まあ、シオ選手らもうおめでたおよび、まあ、韓国側も全力で頑張りますので、まあ、九州プロレスの凄さ、あ偉いところを、何ですか、えー、なんか、うん、まあ、終えるように、まあ、頑張りますので、九州プロレスファンの皆さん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うん。
はい。
はい。プロレスリングソサエティ、ピーダブリューエスコリア、そして九州プロレスは実は本当に同じな目標をしています。九州プロレスはやっぱりプロレスで九州を元気にやる場合、そしてプロレスリングピーダブリューエスソサエティ、ピーダブリューエスコリアは名前の通りにプロレスリングで健康な社会を作ろう。そんな同じな目標があるから、お互いにお互いに協力をもっともっとして、本当に大きい目標を出るのができるんだと思います。お願いします。頑張ります。
お願いします。あのキム・ナンプン、シホ全部頑張りますので、九州プロレスファンの皆様も、まあ、応援してください。
塩です。
頑張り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